아, 이게 좀 약간 억울하다. 어, 나 억, 억울하려 그래. 내가 지금 주인공도 아닌데 진짜 진짜 억울한 것 같아. 씨발, 내가 레우스 내가 잡겠다고 그랬어? 아니 그 뭐야, 네르기한테 내가 잡겠다고 그랬어? 개 씨발 촌장 개새끼가 나한테 네르기한테 잡으라고 베개동굴 가라 그랬지? 내가 잡는다고 그랬냐? 내가 레우스 뭐 개고생 시키겠다고 가라 그랬어? 씨발 가래서 갔는데 걔 병신 옆에 있는 동료라는 새끼는 에 레우스 그렇게 키우는 거 아닌데, 에 네가 억지로 네르기한테 잡으려고 지랄 염병 떤 거라서 레우스가 이렇게 아픈 건데 라고 동료가 얘기하고 있죠. 옆에 있는 동료가. 개 씨발 진짜. <laughs> 아, 존나 열받네. 그래서 어쩌라는 거니까 마을로 다시 가자고 그러고. 개 씨. 아니 뭐 보자 보자니까 오냐 오냐 하니까 끝이 없어. 어? 오냐 오냐 하니까 끝이 없어 이게.